여러분 반갑습니다. 체육쌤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일단 줄넘기 다 챙겼나요? 줄넘기 준비하라고 했었는데 줄넘기 다 챙겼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줄 잡는 법이랑 그다음에 또 어떤 거 했었죠?
그러니까 줄 길이 조절하는 거 배웠었죠.
줄 길이, 본인에게 맞는 줄 조절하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발 모아뛰기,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배웠었는데 다리 내어뛰기, 다리 내어뛰기까지 배웠는데, 자, 오늘은 나머지 세 동작을 한번 더 배워볼 건데, 첫 번째, 자, 구보로 뛰기.
다리 내어뛰기. 다리 내어뛰기.
두 번째는 뭐죠?
두 번째는 엇갈려 뛰기. 엇갈려 뛰기.
엇갈려 뛰기. 엇갈려 뛰기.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가장 줄넘기의 하이라이트 꽂힌 2단 뛰기입니다.
뭘까요?
2단 뛰기.
2단 뛰기입니다. 2단 뛰기, 2단 뛰기, 2단 뛰기. 그래서 총 구보로 뛰기, 엇갈려 뛰기, 2단 뛰기를 배워볼 건데, 먼저 구보로 뛰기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보로 뛰기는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두 발 모아뛰기처럼 그렇게 어려운 동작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또 이것도 가장 쉬운 동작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구보로 뛰기 가장 쉽게 표현을 하자면 어떻게 표현을 하면 좋을까요?
그냥 줄을 넘으면서 조깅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뛰어주시면 됩니다.
조깅을 하듯이. 맞아요. 구보를 하는데, 뛰는데 줄넘기를 돌리면서 뛴다고 생각하면 돼요. 살짝살짝 뛰는데 이렇게 조깅하듯이 뛰는 게 바로 구보로 뛰기인데, 여기서 또 약간 중요한 팁, 알아야 될 꿀팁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당연히 있죠.
뭔가요?
우리가 뛸 때 각자 이제 동작이 다 다를 텐데 이 줄넘기를 할 때는 최소한의 에너지만 사용해서 뛰어야 내가 오랫동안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목의 모양이 가장 중요한데 뛸 때 반대발은 내 발끝이 땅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그래서 또 반대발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반복해주면 됩니다.
맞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 뒤꿈치가 땅에 닿으면 안 되고요. 앞꿈치만 사용해서
앞꿈치로만.
앞꿈치로만 사용해서 가볍게 뛰면서 줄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그렇게 큰 설명이, 자세한 설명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한번.
한번 바로 동작을 보여주도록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앞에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몇 개 할까요?
20개 하죠.
20개. 자, 준비. 한 발에 카운트 하나씩 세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선생님, 근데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났는데 지난 시간에 가장 기본적인 걸 얘기를 안 해줬던 것 같아요.
뭘?
손동작, 줄을 돌릴 때 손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예를 들어 너무 이렇게 벌려도 안 좋고 너무 이렇게 사실 좁혀도 안 좋잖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해야 가장 좀 좋을까요?
설명해 주시죠.
<laughs> 제가
1학년 체육 선생님이 줄넘기 잘 아십니다. 그래서 1학년 체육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줄 돌릴 때 손은 너무 옆으로 벌려도 좋지 않고 사실 너무 몸과 붙여도 좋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가 좋냐면 살짝 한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게끔 살짝 이렇게 벌려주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손목을 이용해서 돌려주면은 가장 효율적으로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적당한 넓이로 이렇게 넓혀주시고 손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느낌을 좀 알고 하면은 나중에 마지막 배우는 2단 뛰기에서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겁니다. 구보로 뛰기를 좀 이제 잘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잘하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만약에 <laughs> 선생님처럼요.
네, 저처럼요. 네, 맞아요.
<laughs> 만약에 구보로 뛰기를 좀 잘하는 사람들은 좀 업그레이드 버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좀 더 업그레이드 버전.
이거 여러분들이 TV에서 복싱 선수나 그런 체육관에서 줄넘기 하는 사람들을 봤을 텐데 그 동작과 비슷합니다. 무릎을 조금 더 90도로,
조금 더?
다시 편집.
<laughs>
무릎을 조금 더 90도로 올려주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속도도 더 빠르게 돌리면서, 아까는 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리면 아까 천천히 이렇게 했죠. 근데 여기서 빠르게
오!
이런 식으로.
지금 몇 개 못하신 것 같은데.
자, 다시 이렇게 하다가 점점 빠르게.
<laughs> 오. 구보로 뛰기는 한 이 정도 하고 다음 엇갈려 뛰기 한번 해볼까요? 엇갈려 뛰기는 이거 찍기 전에 해봤는데 좀 잘 안 되던데 이거.
네, 맞습니다. 이게 일명 팔자뛰기라고 해서 이 줄 모양이 팔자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엇갈려 뛰기. 팔자 뛰기.
이 또 타이밍이 있습니다. 앞으로 뛸 때 너무 일찍 엇갈려서도 안 되고 너무 늦게 엇갈려서도 안 돼. 그리고 엇갈릴 때는 상체를 살짝 앞으로 살짝 숙여줘야 돼.
상체 앞으로
그랬다가 다시 피면서 또 피고, 굽혔다 폈다.
피고 폈다 폈다.
네. 근데 이거를 나중에는 거의 최소화하게 굽히지도 않고 펴지도 않은 것처럼 자연스럽게 해야 돼요.
피지도 않고 펴지도 않고.
네, 그렇죠. 어렵죠. 그게 바로 고수예요.
<laughs> 그래서 손 동작을 좀 가까이서 보여주면 처음에는 이렇게 잡고 엇갈려 뛰기 할 때 손을 엇갈리는 거예요. 이렇게 손을 엇갈려서 그 다음에 다시 풀어주고 엇갈렸다가 풀어주고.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네, 한번.
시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정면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을 잘 보세요. 손, 손.
자, NG 다시.
둘,
자, 다시. <laughs> 자, 다시 10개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손이 엇갈려서.
자, 1학년 체육 선생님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을 엇갈려서 좀 손을 조금 넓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안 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발 모아 뛰기 하다가 엇갈렸다 뛰고, 엇갈렸다 뛰고, 엇갈렸다 뛰고, 손 엇갈렸다 뛰고, 엇갈렸다 뛰고. 자, 이렇게.
네, 어우, 잘하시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측면샷, 측면샷.
자, 옆에서.
무릎은 살짝 구부려줘야 돼요.
네, 상체가 숙여졌다, 펴졌다.
살짝 구부려서 숙여졌다 폈다, 숙여졌다 폈다.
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잘하십니다.
엇갈려 뛰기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2단 뛰기, 이제 대망의 줄넘기 아까 꽃이라 할 수 있는 2단 뛰기가 남았는데, 2단 뛰기는 연습을 줄을 넘는 것부터 하면은 좀 힘들 것 같은데, 한 개도 못하는 학생들이 하기엔.
저 2단 뛰기에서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빨리 돌리고 높이 뛰고.
빨리 돌리고, 빨리 돌리고 높이 뛰고.
네, 그 두 가지만 잘하면 되는데 그 둘 중에 더 중요한 거는 뭘까요?
괜찮은데요? 정답! 높이 뛰고.
틀렸습니다. <laughs> 정답은 빨리 돌려야 됩니다.
<laughs> 빨리 돌려야 돼요?
이 점프는 줄 넘을 수 있을 만큼의 높이만 조금 더 높이 뛰면 되고, 이 줄을 가장 빨리 돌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연습할 때 그냥 점프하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손목 쓰는 법을 연습해줘야 돼요. 그래서 왼손도 한번 소리가 다르죠? 순간적인 손목으로 힘을 하나 따닥 따닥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손목을 빠르게 돌려주는 거를 연습을 일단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점프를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처음에 하는 사람들은 점프를 그래도 높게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이제 그렇다고 너무 높이 뛰려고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발을 이렇게 뒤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면 많이 못합니다. 그래서 앞꿈치만 사용해서 가볍게 무릎 굽혀주면서 점프를 해줘야 돼요. 몸의 중심을 잡으면서 위로 위로 점프해줘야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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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게 중심이 흔들리면 내가 불안정해져요, 굉장히.
위, 아래, 위, 아래, 위.
그렇죠? 아니, 그건 하지 마시고. 그래서 위로 점프할 때 항상 위로 몸의 중심을 잡으면서 가볍게 뛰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2학년 체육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거 한번 선생님이 한번 따라해 보면, 일단 줄을 돌리는 것부터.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딱딱.
이걸 해서 바로 줄을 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한번 다리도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뭔가 엇박인데? 하나, 둘.
타이밍 안 맞는 것 같아요.
됐다. 하나, 둘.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이렇게. 이게 된다면은 이제 줄넘기랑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가볍죠? 네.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아까 엇갈려 뛰기 했으니까.
아, 저 힘든데. 알겠습니다.
자, 10개.
10개 너무 적습니다. 저는 50개 하겠습니다.
아, 저거요. <laughs> 자, 50개.
50개 껌이죠, 뭐.
50개 도전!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십. 와우!
아, 이 정도는 몸풀기입니다.
와우! 솔직히 실패할 줄 알았는데, <laughs> 와우! 줄넘기 고수 맞네요. 2단 뛰기는 지금 선생님들이 이전에 지금 설명했던 거를 연습을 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성공하는 자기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뭐 배웠죠? 자, 첫 번째로
첫 번째 구보로 뛰기,
구보로 뛰기. 자, 두 번째 엇갈려 뛰기, 마지막 2단 뛰기까지 배웠는데, 오늘은 이 세 동작을 조금 연결 동작으로 해서 저희가 한번 시범 보여주고 마치도록 할까요?
엇갈려 뛰기, 2단 뛰기. 네, 그렇죠.
자, 그럼 구보로 뛰기 몇 개 할까요?
구보로 뛰기 힘드니까 20개,
연결시켜야 되니까 20개 좋습니다. 엇갈려 뛰기 한
엇갈려 뛰기는 5개,
5개. <laughs> 2단 뛰기
2단 뛰기는 10개만 하죠. 10개.
10개. 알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줄이 짧다 이게.
자, 2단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줄이 짧은 것 같아 이게. 줄이 짧아서 그런 것 같아.
자, 긴 줄로 한번 해보세요. 긴 줄로 한번 해보세요.
자, 아니 줄이 기네.
이거 줄이 짧나 이거? 줄이 짧나? 아, 짧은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이렇게 세 동작 배워봤고, 다음 이제 수업 때는 총 5가지를 연결시켜서 한번 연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부러 그런 겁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